예수가 이 땅에 오셔가지고 내가 길이다 했을 때 유대인들은 충격을 받은 거예요. 유대인들이 자기 규명한 건 뭡니까? 난 성전을 가졌다. 난 율법을 가졌다. 나는 할례를 가졌다. 이거 이미 있는 거가 자기를 규명했다는 거예요. 그게 부인되니까 두려움과 공포심에 죽인 거예요, 예수를. 소크라테스가 어떻게 죽은지 알죠? 소크라테스가 희랍 철학자들에 의해서 죽은 거예요. 너희들, 야, 누구 아냐? 누구 자신을 알아라, 이놈들아. 나는 내 자신이 모르고 있는 걸 알고 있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철학자들에게는 충격이었죠. 그래서 감옥에 갇혀 죽은 거예요, 저희 소크라테스가. 그런 것처럼 우리가 신앙적으로 산다는 것은 그 옛사람의 내가 어느 속에 어느 지배를 받고 언어를 하고 내가 행동을 하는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씩 조금씩 내 자신을 관찰해 가지 않으면은 우리는 그냥 한평생을 기계적인 이미 그 타자에 의한 권력의 힘이라고 그래요. 이미 세상이 하나의 익숙함이 만들어내는 그 권력의 힘에서나 예속되어 살다 갈 뿐이지 진정한 자기 인생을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기독교인으로서. 이 세상에 뭔가 공백을 만드는, 구멍을 내는 그 꽉 짜여진 바늘귀 하나 안 들어갈 수 있는 그 꽉 짜여진 자기 인생 속에 구멍을 내는 게 바로 예수라는 거예요. 예수. 그래서 우리는 또 다른 그 구멍이 난 만큼 새로운 것이 내 안에 들어오고 그만큼 내가 깊어지고 넓어지고 구체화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여전히 있는 그 익숙함에 하나의 관습에 매여 있는 그 관습은 뭡니까? 힘을 갖잖아요. 타자에 의한 그걸 권력의 힘이라고 해요. 거기에 예속되어 가지고 한평생을 그냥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다 갈 수 있죠. 그건 우리 기독교인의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예요. 사도신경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소 오실 주님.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주님이 나에게 어떤 위로가 되느냐. 우리가 살다 보면 억울하고 이해되지 않는 일들을 수없이 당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세계관과 가치관은 뭐냐? 세계관은 인생이 뭐냐? 내가 어떻게 살다 죽을 거냐? 무엇이 가치 있는 삶을 사느냐? 이런 것들의 그 어떤 철학적 질문이 모든 인류는 있다고 그럽니다. 그런 속에서 이제 세계관이 형성이 되죠. 근데 세계관이라는 건 뭡니까? 이 세상의 세계관은 내가 왕이라는 거 아닙니까? 내 말이 다 옳다는 거죠. 선악과의 결과는 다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에 주은 세계관은 뭡니까? 내가 너보다 힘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게 무한 경쟁 속에 사는 거예요. 우리의 세계관은 뭡니까? 온갖 상처만 있는 거예요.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뭐 내가 오직 뭐 관계 있지만 내가 더 많이 가져야 돼. 내가 더 힘을 가져야 이기는 거 아닙니까? 이게 바벨론적 세력이라는 거죠. 세력. 이게 경향이라는 거예요. 이 경향을 하나님은 본다는 거예요. 이게 세계 마귀가 그 계시록에 어디서 올라온 짐승이죠? 아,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의 세력이라니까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 세력의 경향이 내 영향에 미치고 있느냐? 어려운 게 정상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한 번에 그냥 다 알아먹은다면요, 그 사람은 뭐예요? 이미 익숙한 게 울타리 쳐놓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새로운 거 받아들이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좀 새로운 말들 어렵다니까요. 쉽게 해달라는 거죠. 쉽게 해주는 건 뭐예요? 내가 알고 있는 것만 해주라는 거 아닙니까? 그건 설교가 아니죠. 그건 존재의 삶이 아니라고 그래요. 철학에서는. 그건 존재자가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설교를 들으면 뭔가 question mark를 가져야 내 틀에서 뭔가 공백이 생기고 구멍이 생겨야 내가 더 깊어져. 내가 성장을 가져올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잘못하면 내 이미 틀 딱 정해놓고 여기에 맞는, 여기 안에만 돌을 던져달라는 거죠. 좀 멀리 던지면 난 가기 싫다는 거지. 우리가 그런 삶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분 꼭 기억하시오. 경향을 본다는 거예요. 의지, 지향성을 본다는 거예요. 저 말이, 저 행동이 정말 교회를 위함이고 하나님을 위함인가? 말씀을 들은 게 묻어나는가? 아니면 여러분 이제 해봐요. 들려요. 내 말 이제 잘 듣고 들려. 여러분이 하는 것, 여러분이 여러분을 볼 수 있어요. 이제. 아, 내가 지금 어떤 의도 속에 지향성에 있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잘못하면 무의식에 끌려갈 수가 있거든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오실 것이 당신에게 어떤 위로를 줍니까? 아까 얘기했죠. 세계관이라는 건 뭡니까? 그런 세계관 속에서 우리는 다 상처들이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왜? 이 세상의 세계관은 다 자기가 왕이거든요. 자기가 왕. 자기가 왕이기 때문에 왕들의 전쟁 속에서 나도 힘을 가져야 되고. 그러니까 계속 자기 그 힘을 가진다는 뭐예요? 익숙함이 힘의 권력을 갖거든요. 뭔 말인지 알겠죠? 습관이 돼야 이게 힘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힘의 권력이라도 빠져 있는 거예요. 새로운 것은 힘이 없죠. 새로운 말이 다시 그게 힘을 가지려면 계속 반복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반복된 설교라고 나선형이라고 얘기했죠. 나선형. 저 설교 스타일. 스프링가 계속 반복되면 구멍을 뚫거든요. 이걸 안 받아들이면은 언어는 새로운 것을, 언어라는 것은 내 존재를 포획하지만 또 새로운 것을 포획해서 내가 한 발짝 나갈 수가 있거든요. 안 받아들이면 나는 이제 아는 언어에 거기에 갇혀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자, 사랑 눈물의 씨앗이야. 이것이 사랑을 다 포획하고 있다면 사랑은 눈물도 아픔도 있어. 이 말이 안 되잖아요. 안 받아들일 거 아니에요. 근데 사랑은 아플 수 있어. 그럼 이 언어를 내가 또다시 받아들여야 내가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 깨지고 또 다른 걸로 한 발짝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언어를 받아들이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안 받아들이면 나는 내가 알고 있는 그 규명된 언어에 갇혀 있는 거예요, 나도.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세상의 세계관은 뭐냐? 이게 박터지라 힘의 원리 속에서 자기가 왕들의 전쟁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을 가지려고 그러는 거예요. 오직 내가 힘을 가져야 상대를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세계관 속에서 우리는 아픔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왜 기독교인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왜 우리는 작은 예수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할 말 다 못하고 손해보고, 이게 이제 기독교인의 삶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들을 심판하러 오실 것이 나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 이 얘기거든요. 어떤 사람이 교회에서 교회를 계속 비판해. 그리고 교회의 공금도 횡령해. 그리고 교회 덕이 안 돼. 그러면 여러분 어떡하겠어요? 이제 우리는 비방해야겠죠. 저 나쁜 놈. 목사님 저놈 쫓겨내야죠. 이래야 되겠죠. 내 의를 정당화시키려면 남의 의를 비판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남의 이제 그 부교역자들이 비판하는 거예요. 목사님, 저리 가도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하는 말이 뭐냐면, 나는 저희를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1년 동안 사역은 안 맡게 돼 월급을 주더라는 거예요. 그게 더 열받죠. 다른 부교역자들. 왜? 자기들은 죽어라 이래가지고 똑같은 월급을 받는데, 여러분 성경 은혜 원리라고 했잖아요. 그 나오잖아요. 3시, 3시, 5시, 6시 성경에 나오잖아요. 11시에 온 사람 똑같이 주니까 원망 불평하잖아요. 근데 모두가 저 시간에 온 자가 아니었잖아요. 다 0시에 온 거 아니에요. 3시, 6시, 11시에 왔어. 그러면 3시자도 정답에서 벗어난 게 죄잖아요. 0시가 6시이기 때문에 0시에 못했다면 그 사람도 저 시에 안 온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12시에 온 사람은, 정오 12시에 온 사람은 이 사람도 정시에 안 왔잖아요. 근데 5시에, 11시, 5시에 온 사람이 있었어. 3시, 6시, 9시, 11시에 왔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7시, 9시, 12시, 3시에 왔어. 어떤 사람은 5시에 왔어. 그러면 죄라는 건 뭐예요? 하마르티아, 정답에서 벗어나면 다 죄인이잖아요. 근데 이 9시에 온 사람이 11시에 온 사람을 비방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는 저희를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 그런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이 부교역자 이해가 안 됐다 그래요. 그렇게 나쁜 놈을 일도 안 하는데 월급까지 주다니. 물론 그 사람이 나중에는 통회 자복했으리라 믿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자각하도록 성령의 역사거든요. 근데 그때 있었던, 그때 이제 그 부교역자로 있었던 그 자가 이제 담임이 된 거예요.
담임이 돼보니까 담임 마음은, 담임 목사는 뭡니까? 부모 마음은 뭐예요? 자식이 집에 들어온 게 가장 중요해요. 내 곁에 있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식이 집에 안 들어오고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자식이 집을 나가고 부모와 떨어져 있으면 부모 마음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비방했던 자가 담임 목사가 돼보니까 그때서 아, 그 말이 이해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 말이 자기가 오버랩이 되면서 맞구나. 아, 그 목사님이 참 맞았구나. 그래서 존경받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억울한 일, 손해보는 일이 있죠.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어제도 토요일 날 와서 헌신했잖아요. 절대 이유 되지 말아라. 누구 때문이라고 핑계 대지 말아라. 하나님을 이해해야 하는데 저 사람이 저래서 나도 안 해. 이런 비겁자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갚아주기 때문에, 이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것이 우리에게 어떤 위로를 주느냐. 내가 이 땅에 어떤 억울한 일을 살아도, 내가 손해를 봐도, 나만 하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아도 하나님이 반드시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서 그 심판 때 섰던 그 하나님이 다시금 우리를 대신하여서 우리를 위하여 심판 때 섰던 그리스도, 그가 만왕의 왕이었고 심판자였지만 진정한 재판자로 선 것이 아니라 경찰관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입을 열지 않는 그 모든 수치와 멸시와 조롱과 핍박을 감당했었던 그 주님이 또 다시 우리의 눈물을, 우리의 억울함을, 우리의 손해봄을 갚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에요. 믿음은 뭐라 했어요? 그렇죠. 이 언어가 전체를 담아내는, 그러니까 언어가 이미지를 포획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언어가 우리의 존재를 이렇게 포획한다, 뭐 담아낸다는 거예요. 전체는 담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언어가 또다시 나를 제한시킬 수 있는 거예요. 왜? 전체는 못 담아요. 그러나 태평양 물을 가져올 수 없지만 그릇에 떠 가져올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전체는 알 수 있는 부분적으로 포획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믿음은 대상의 문제다. 믿음은 뭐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관한 거라는 거예요. 도깨비 방망이가 아니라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해. 그러면 도깨비 방망이는 뭐예요? 하나님 이 억울한 일 지금 해결해 달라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은 대상의 문제라는 건 뭐예요? 이 억울함을 당하지만 하나님이 갚아줄 거야. 하나님이 보고 있어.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대상의 문제다. 이런 하나의 어떤 그 언어가 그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담아주는 거죠.
그러나 이것마저도 잘못하면 전부로 여길 수 있는 이러한 울타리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옵니까? 중요해요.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갚아주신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걸 알고, 이 믿음이 없다고 하면 한 발짝도 못 가는 거예요. 왜? 나는 왕이니까. 나는 더 남의 것을 뺏어서 내가 힘을 가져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믿음이 있는 자만이 해체. 철학은 원래 내 자아를 해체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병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철학에서는 그런 거예요. 진실로 존재에 대한 물음은 철학의 정신병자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이데거는. 그러니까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로 나를 해체하는 걸 시키잖아요. 사실 왜? 예수 안에서 내가 옛사람이 죽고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모든 것을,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갚아주신다. 이 믿음이 나에게 진정한 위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17절에 아무것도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그러잖아요. 말은 뭐예요? 너가 이러니까 나도 이러겠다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들이 그렇게 조건을 제시했을 때 나도 조건에 반응할 거냐? 그 조건을 없애자는 거 아니에요? 그 조건을 초월할 거냐? 이건 참으로 어려운 거예요. 이건 믿음 없이는 힘들어요. 그러나 그랬을 때 그건 진실로 내가 그 조건을 초월할 수 있는 자만이 진정한 내 존재에 대한 물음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그러잖아요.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아라. 17절에 악을 악으로 갚지 말아라. 남이 악하다 해서 나도 악하지 말아라. 남이 이랬다 해서 나도 그러지 말아라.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선이라는 것은 최고의 선은 하나님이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은 이유가 하나님이 되라는 거예요. 인간의 조건이 아니라, 인간의 근거가 아니라. 그러면서 18절 할 수 있거든 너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내가 원수를 갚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맡기라는 거예요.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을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 숯불을 머리에 쌓아 놓으라는 얘기는 원수가 당시에는 이제 불이 중요했어요. 이게 불이 꺼지면은 지금 이제 이 발전함으로 번개탄이 나와 있지만 불이 꺼지면 의식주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숯불에 씨를 빌리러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숯불을 머리에 매게 하라는 얘기는 쉽게 말하면 원수에게 은혜를 베푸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적 원리는 악한 자에게 벌을 주고 옳고 그름 따져가지고 홈런 치지 마라 했잖아요. 누가 실수했을 때 잘했냐 못했냐 따져가지고 당시 잘못했잖아를 밝혀내지 말라는 거예요. 밝혀내는 순간 그 사람은 여러분 편이 될 수가 없어요. 그때는 이미 여러분 뭐라 했어요? 명확함은 선을 그어버린다니까요. 선을 그어버려요. 욥기 여러분 설교 눈에 들었잖아요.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내 인생이 명확하다는 것은 그 사람은 규칙주의라고 볼 수가 있어요. 법의 원리에 살아간 사람이에요. 규칙에 의해서 이건 이거야 이렇게 살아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뭐 부부관계도 많이, 부부관계에 애매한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알지만 말 못할 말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식 간에 여러분 그 명확함이 있지만 그 명확한 선을 긋지 않아야 할 상황이 너무나 많잖아요. 세상 관계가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에서 우리 그 무너졌잖아요. 그 세 친구들이 다 그 명확한 윤리도덕 또 신비적인 이런 하나님이 가지고 다 들이대지만 결국 긴긴 세월 속에서 그 하나님이 구체화 실체화 됐던 것처럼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억울함을 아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심히 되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갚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을 이렇게 대신해 주는데 왜 하나님이 그 심판의 그 날을 아무도 모른다 그러거든요. 아무도 모른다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몇 월 며칠 날 너 내가 해결해 줄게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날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 않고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구원이 일어날 그 시간을 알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 소망, 그리고 인내를 훈련시키기 위한 것이며 그분의 약속의 성취의 희망 안에서 보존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종적 심판을 아무도 모르도록, 그래서 끝까지 그 긴장의 끈을 놓지 않기 위하여 그 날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우리의 믿음과 인내를 훈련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호기심을 막으시기 위함이고, 또 그분의 두려움과 그리스도인의 의무 준수 안에서 우리를 지키심으로써 우리가 육체적인 방심 상태로 떨어지지 않도록, 날짜가 정해져 버리면 우리의 긴장의 끈을 놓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끝까지 언제일지 모르는 이 question mark, 의문 속에서 그 방심의 상태로 떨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언제 그날이 올지 모르니까 항상 준비하라는 차원에서 그날을 우리에게 가르쳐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이 인간의 세 가지 꼭 기억해야 되잖아요. 끝이 있다는 거고, 또 그날이 언제 올지 모른다는 것이고, 그날이 오면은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심판의 날을 우리에게 가르쳐주지 않는 이유는 방심한 상태로 우리가 떨어지지 않기 위하여, 또 알지 못함으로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준비하는 그런 마음을 갖도록. 마지막으로 불경건한 자들이 그 시간을 알지 못하고 그로써 그날이 그들이 준비되지 못했을 때 오지 못하게 하도록. 다시 말하면 불경건한 자들이 회개를 미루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그날이 정해졌다면은 우리가 그럴 수 있잖아요. 언제 어느 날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면은 지금 회개할 걸 미루고 미루고 그날 가까워질 때 할 거 아니에요. 우리 지금 어른들이, 우리 장모님도 교회에 오라 했더니 70대 갈란다 그러더니 지금도 안 와요. 그러더니 지금 80이 넘는데 안 와요. 언제가 날짜가 정해지면 더 그럴 거 아니에요. 아, 그날이 정해졌다 그러면 나 그때쯤 가서 내가 갈란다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회개를 미루지 못하도록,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회개할 것 회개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은 오늘 이 하루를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당당하게 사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일 주님 앞에 설 수 있거든요. 오늘 인생이 내 전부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충성할 것 충성하고, 또 기뻐할 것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런 믿음의 승리의 삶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